앞으로 가봐, 앞으로. 봐봐, 오, 봐봐.
가자.
하나 봐봐. 여기 레몬 있어. 지안아, 여기 레몬 있어, 레몬.
오, 레몬이 있어.
어, 태경아, 도록이야. 도마뱀.
고모부 안녕해줘, 지안아, 뒤에.
도마뱀.
지안이도 가볼게요.
어, 지안아, 얼른 와봐.
도마뱀 있어?
어.
여기 있다.
태경이 신났어, 지금. 태경아, 아빠한테도 알려줘.
도마뱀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근데 얘는
겁도 없어.
와, 뭔 한여름 날씨냐? 어, 더워라.
그러니까 덥다.
어, 나.
오, 오. 도마뱀.
지안아, 덥지, 너도. 바지를.
장난감 엄마 주고. 핸들 엄마 줘, 태경아. 오, 오, 오. <laughs> 팔딱, 팔딱.
겁도, 겁도 없다.
줘, 엄마 줘. 장난감 엄마.
아빠 손. 지안아, 거기 서봐. 찰칵 찍어줄게.
찰칵, 지안이. 태경아, 지안이랑 같이 레몬 앞에 서봐봐.
지안아. 아, 귀여워. 여기 보세요, 어린이.
여기 보세요.
지안아요.
귀여워.
아기상어, 여기 보세요.
어, 이거 뭐예요? 이게 뭐지요?
이거 뭐야? 태경이 하나, 쏙. 지안이도 하나, 쏙. 하나씩.
네.
됐다. 하나씩. 오빠도 하나, 하나 먼저 먹고, 어. 다 먹으면 말해. 또 줄게. 알았지? 다 먹고. 다 먹으면 또 말해. 아빠 또 줄게. 어, 여기 있지? 지안아, 여기 빼놓게. 그러면 다 먹고 말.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까까 맛있어. 지안이도 잘 먹네. 지안이 땀난다. 잠깐만 여보 끊어봐.
안 났다.
자, 이렇게 <laughs> 우리 하나씩. 이지안, 강태경. 없어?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궁뎅이 실룩실룩 이지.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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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여기 보세요.
머리 조심해.
태경이 머리 조심. 네. 찰칵 찰칵 한대. 찰칵 찰칵.
찰칵찰칵 해볼까?
우와.
엄마 봐봐.
찰칵 찰칵 해준대 지안아.
엄마가 찍고 보여줄게.
히? 지안이 스마일 예쁜 짓. 뿌이 뿌이 할 거야 지안이 뿌이.
태경아, 뿌이 해봐.
태경이 뿌이, 지안이도 뿌이.
어? 이거 뭐야? 아, 귀여워.
지안 뿌이 해줘 이거.
왜?
view가 보여.
아.
이. 지안아 뭐 봤어? 왜? 안녕 해줘. 지안이 여기 안녕 해줘. 여기 핸드폰 보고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안녕. 어, 뭐뭐 여기 있어. 고모부에 뭐뭐 있어? 안녕 해줘 지안이가. 안녕 해줘. 멍멍이도 있어?
멍멍이 키가 커졌네?
지안이도 올라갈 거야?
보러 와도 된대.
오빠도.
우와, 멍멍이 이쁘다.
우와. 귀엽지?
하네.
지금 귀여워? 강아지. 어? 왜? 어떻게? 뭐? 안녕 해주고 싶어?
안녕해줘.
지금, 지금 여기 싼지를.
지안이도 뭐라고?
머리.
지연이?
잡았다.
태경이가 이제 도망가. 태경이가 도망가. 나 잡아봐라. 뭐야?
뭐야, 표정.
잡아봐라.
그 와중에 공몽이.
닦아 먹어, 동생. 목마를 것.